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7시 뉴스 제주는 안타까운 사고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제주대학교 기숙사 신축 공사 현장에서 철거 작업을 하던 50대 하청업체 대표가 건물 잔해에 깔려 숨졌습니다.
제주에서는 처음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여부를 두고 고용노동부가 수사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임연희 기자입니다.
제주대학교 기숙사 신축 현장. 오늘 오전 10시 10분쯤 기존 기숙사 건물을 굴착기로 철거하던 58살 안모 씨가 건물 잔해에 깔려 숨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커다란 건물 잔해가 덮친 굴착기의 운전석이 종이장처럼 구겨졌습니다.
119 구조대가 건물 잔해를 제거하고 안 씨를 구조했지만 머리를 크게 다쳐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숨진 안 씨는 굴착기 업체 대표로 4억 원대 하도급 계약을 맺고 직접 철거 작업을 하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첫날이었고 채광 철거가 처음 들어간 거잖아요.
예.
대동건설에서 채광 철거로 도급을 줬기 때문에.
아, 하도급 쓴 거지.
경찰은 현장 안전규칙 준수 여부 등을 수사해 업체와 책임자에 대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를 적용할지 검토할 방침입니다.
굴뚝 철거 작업 중 포크레인 운전자가 절단된 굴뚝 구조물에 매몰되어 안전수칙 위반 여부 등 관계자 상대로 사고 경위에 대해 조사 중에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작업 중지를 명령하고 현장에 근로감독관을 보내 원청인 시공업체를 상대로 안전관리자 지정 여부 등을 수사 중입니다. 또 50인 이상 상시 근로자가 속한 사업장인지 공사 금액이 50억 원 미만인지 등을 확인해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여부를 검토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임연희입니다.